우리 할렐루야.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먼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면서 나갑니다. 삼백일 장 우리가 살아온 것 돌이켜보니까 다 은혜였더라 하는 고백, 지금까지 내가 온 것 주의 것이느니라 같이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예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부듯이 보시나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다같이 묵상으로 기도드림으로 목사위임 및 원로 목사 추대 감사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우리 예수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찬양과 영광과 높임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드림교회를 세우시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함께 하시다가 수고롭게 주의 복음을 위해서 애쓰신 홍창민 목사님 원로 목사로 추대하고 이제 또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기 위해서 이 힘을 하는 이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드리오는 이웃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저희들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넘쳐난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같이 이십칠 장 찬송드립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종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의 이제 생명의 성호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에 있는데 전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예배를 위해서 화산중앙교회 시무하시는 장진희 목사님 기도 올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복되고 좋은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서 전주드림교회 위임 목사로서 또한 이제 귀한 성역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치고 오늘도 원로 목사도 추대하는 예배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순서를 또한 허락해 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피 흘려 사신 전주 드림교회를 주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새초부터 새말까지 하나님께서 또한 함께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홍 목사님 눈물로서 이 교회를 또한 이끌어가고 주님 앞에 또한 이 모든 생명들을 영, 영적으로 아름답게 양육하며 또 육적으로 또한 케어하며 그 모든 사역을 또한 하는데 무사히 이곳까지 또한 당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남은 여생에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인하여서 하나님 영광이 또한 나타내게 해주시고 교회는 더욱더 힘있게 주님을 또한 바라보며 또한 우리에게 또한 말씀을 이끌어 주시고 또 전해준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며 성도들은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바라보며 진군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새롭게 또 이제 교회를 또한 담임하는 또 하나님의 또한 귀한 종을 기억하여 주이사 우리 홍 목사님과 또 새로 임하게 된 또 우리 정 목사님, 그 사모님 네 분들을 주께서 또한 위로해 주시고 가족들에게도 주님께서 힘 주시고 이 땅에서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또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을 축복해 주시고 귀한 성도들의 주님께서 그 모든 사업과 일터에 함께해 주심을 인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영광을 돌리는 드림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그리고 모든 순서마다 맡은 자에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김문철 목사님 솔빛교회 시무하시고 본노의 서기이신 목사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쪽에 있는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받들어서 읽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드림 찬양대에서 거룩한 교회로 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